안녕하세요. 달성군장애인복지관 이동복지사업의 아로마테라피 강사 박희숙입니다. 오늘 만들기는 조금 특이하다면 특이하게끔 네, 여성용 청결제 만들려고 하는데요. 남자 어르신들은 그럼 나는 먹고 익하시는데 같이 쓰셔도 돼요. 여자 거는 남자가 쓰셔도 됩니다. 네, 남자 거는 쓰마 좀 그시게 하겠지만 여자 거는 남자분이 쓰셔도 된다는 거. 네, 와이프분 스킨 로션 조금 빼서 쓰신 적 있으시겠죠? 고른 거 같이 같이 쓰셔도 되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오늘은 청결제 만들려고 하는데, 솔직히 이거를 누구한테 말하자니 조금 그슥하고, 근데 건조하기도 하고 가끔 가렵기도 하고, 그리고 운동 안 하다가 하시는 분들은 여름에 한 번씩 조금 찝찝함 많이 느끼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청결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재료 소개 먼저 드리면 여기 처음 본 유카 추출물, 요게 약산성인데 요즘은 비누도 그렇고 뭐 샴푸, 기타 등등 다 약산성을 써야 한다 들어보셨죠? 특히나 이거는 민감한 부위이기 때문에 더더욱이나 약산성, 꼬맹이 있으신 젊은 세대 같은 경우에는 보통들 바깥에 거 쓰시면 중성이에요, 걔는. 그래서 약산성을 쓰라는 이유가 오히려 이게 세균막을 더 방어하기 때문에, 잘 되기 때문에. 중성은 왜 바깥 거나 내 몸이나 똑같은, 똑같이 이루어져 있어서 더 침범하기 쉽다는 거. 그래서 약산성을 써야 하거든요. 약산성 만들어주는 기본적인 유카 추출물, 그리고 습윤제 역할도 하고요. 천연 거품제로서 유카 추출물 쓰고, 그 다음에 애플 아미노산, 애플워시라고 제가 사과산에서 추출했다는 거. 제일 계면활성제 중에 제일 최고의 등급을 가지고 있는 천연이라는 거. 그리고 여기에 워터 베이스, 그리고 식물성 글리세린 보습, 건조함이 있기 때문에 보습시켜줘야겠죠. 그리고 석류 추출물, 고대 예전에 양귀비도 사용했다는 석류 추출물인데 미네랄과 비타민이 매우 풍부해서 같이 넣었을 때 시너지 효과를 훨씬 줄 수 있는, 그리고 샴푸 만들 때도 저희가 썼는 녹차, 음, 비타민이 레몬의 다섯 배에서 여덟 배 정도 강한, 그렇기 때문에 세정력도 강하지만 그만큼 방어막이 되어줄 수 있겠죠. 그리고 라벤더, 오일의 엄마인 라벤더와 가려움증, 그리고 항진균, 박테리아까지 커버할 수 있는 티트리, 세정력, 멜라루, 아니, 레몬, 죄송합니다. 그리고 여기 베르가못이라고 오일 중에 과일 향이 나는 오일 중에 제일 섬세한 네, 가진 오일 베르가못을 넣어서 세정제 만들어 보겠습니다. 만들어 볼게요. 아로마 베이스로 소독 한번 조금 살살 비이커 밑둥을 잡으시고 트세요. 혹시 여기 이렇게 잡고 트시다가 튕겨나갈 수 있으니까 혹시 발이나 손 베일 수 있어요. 자, 넣고 영, 육화 추출물, 제가 천연 거품제라고 약산성이라고 말씀드린 십육 그램. 색깔이 좀 안 예쁘지만 그래도 트레할로스 같이 약산성을 지켜주는 데는 얘가 좋기 때문에 십육 그램. 그리고 영, 애플워시. 애플 아미노산이랑 애플워시랑 똑같은 겁니다. 가끔 가가 왜 없노 이렇게 가시는 분들 계셔서 애플워시도 십육 그램. 이 저울 앞에만 쓰면 소심해져요. 영 맞추시고 워터, 워터 삼십육 그램. 어, 오늘은 육이 많이 출연을 하네. 워터 너무 늦, 많이 넣게 되면 약산성에서 벗어날 수가 있기 때문에 정확하게 삼십육 그램. 그리고 식물성 글리세린 보습 사 그램. 한 명당입니다. 제가 수업 때 항상 말씀드리지만 제가 불러드리는 수는 한 명 거 곱하기 하셔야 돼요. 식물성 글리세린까지 넣고 조금 저어주세요. 제가 처음에 넣었던 육화 추출물이 천연 거품이라고 했기 때문에 막 저으시면 거품이 또 보글보글보글 나겠죠. 살살 식물성 글리세린만 녹으면 되기 때문에 넣고 숟가락 그대로 넣어둔 채로 영, 석류 추출물, 우리가 얘를 쓰는 동안에는 양귀비가 되어 보는 걸로 사 그램.
그리고 영을 다시 맞추고 비타민이 그렇게 많다는 녹차 추출물도 사 그램. 오늘 너무 쉽죠? 십육, 십육. 그리고 뭐 사 그램, 사 그램 이렇게. 색깔이 꼭 콜라 같아요. 이렇게 저어준 다음 제가 갈색 스포이드 병에 라벤더와 멜라루카를 같이 넣어놨을 거예요. 그래서 저는 지금 병이 따로지만 가는 거는 같이 두 개 다 해서 네 방울, 같이 들어있는 거 스포이드로 네 방울, 네. 그리고 레몬 세정 효과 주는 레몬 세 방울, 그리고 제가 아주 섬세하다는 오일로 베르가못 세 방울. 베르가못은 여기에도 사용하지만 일반적인 향수, 저희 뭐 샤땡땡, 무식이 땡땡 이렇게 백화점에 파는 애들 거기에 제일 마지막에 넣는 향을 잡아주는 역할도 되게 하거든요. 그래서 베르가못까지 넣고 조금만 저어서 용기에 넣겠습니다. 소독빵, 얘도 빵, 요 정도로. 여기에서 한 삼분의 이까지만 넣어 보시고요. 넣어 보시고 중요합니다. 요거를 한번 끼워 보세요. 그럼 아직까지 여기 안에서 많이 틈이 남아있죠. 보이시죠? 그러고 나면 다시 평소에 제가 목까지 어깨선까지 다 넣으시고 넣게 되면 여기에 올록한 애만큼의 부피를 측정해 주셔야 돼요.
떨려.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지금 이만큼 남아있는 상태에서 뚜껑을 닫게 되면 올라오는 거 보이시죠? 요 정도에 닫으면 꽉 올라와요. 그래서 평소에 제가 말씀드린 것 같이 어깨선까지 이거를 다 붓게 되면 우액, 그럼 스티커 붙일 때 예쁘지도 않고 또 손에 끈적거리기도 하고 여러 가지 안 좋은 현상. 그렇기 때문에 보시고 여기서부터 점점 점점 부으세요. 요것도 연습을 하셔야 되니까 남는 거는 바로 쓰는 걸로. 자, 스티커 붙인 다음에 짠! 여성 청결제 완성되었는데요. 용기가 저희가 폼 클렌징, 얼굴 세수할 때 씻는 폼 클렌징하고 용기가 동일한 용기입니다. 쓰시는 거는 뚜껑 여시고 이렇게 처음에는 한 두세 번 빵빵 해야 나오고요. 이렇게 거품 타입으로 이렇게 나와요. 쓰실 때 손에다가 한 두 번 정도 펌핑 하신 다음에 주위 부위, 부위에다가 쓰시는 부위에다가 이렇게 조금 마사지 하듯이 하시고 물로 헹궈내시면 돼요. 사용기한은 시월 말까지 다 사용하시고요. 간혹 얼굴이 너무 화끈거린다 그럴 때 한 번씩 폼클렌징 대용으로 사용하셔도 됩니다. 잘 사용해 보세요.